디바 할까 싶었는데,
저희 조금만 뒤에서 막을게요. 아, 맞네. 저희 심해랑 토르라서.
네.
치유의 물결.
아,
어머, 우리 심해! 어머, 우리 심해!
아, 감사합니다.
이 새끼.
왼쪽 위에 겐지.
디바 있어요?
겐지 들어왔어요.
겐지 들어왔어요?
아, 무서워.
아, 겐지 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우, 씨, 미친.
라인님 힐 못하고 있어요. 잠깐만요.
아! 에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한조야? 뭐야? 한조도 있네.
디바.
와, 포탑 녹네.
지금 왼쪽 이 층에 먹혔어요.
네.
네.
참.
거점에 겐지. 거점 뒤에 왼쪽 위에 한조. 우리 라인님 케어주세요.
라인 힐 좀 땡겨주세요. 라인 힐 좀 땡겨주세요.
어? 파라, 파라 죽었어.
로마님 위에 파, 로마님 위에 한조 있어요.
파라,
아,
파라 뺄게요.
라인 힐 좀요. 라인 힐 좀요.
아 내가 죽겠다.
저쪽,
젠야타 짤.
와, 방어구 주세요, 라인님.
근데 저 힐 좀 주세요.
너라도 보낸다 이놈아. <laughs> 진짜 일 인궁이네 진짜. 양심 없는 파라가.
삐마 팔게요.
네, 파라볼픽 이거 토르비온이랑 심해 둘 다 빼고
네.
제가
아,
지금 여기서 토르비랑 심해가 효과가 없거든요.
솔저할게.
저기 솔저, 파라, 위도우 있어가지고
저기, 위도우 겐지, 위도우, 위도우 한조 나왔거든요.
저 혹시 위도우
그거, 그거, 윈스턴하고 이런 거 꺼내고, 파라도 디바 이런 거,
라인 구십오 퍼센트예요. 근데 이거 쓰... 아, 왜 아파 이렇게?
여보세요?
어어 여기 아니야?
어,
어.
어,
오, 라 미친.
아.
어, 와.
파라.
파 오른쪽 이 층?
네. 오, 위도우 뭐야? 위도우 왜 저기 있어?
어, 주, 이거
라인 힐 조금만
저희 저
죽여야 될 것 같은데.
당겨주세요.
잠시만요.
위도우 거점 뒤에 이 층, 거점 뒤 이 층.
아, 라인 죽었어요.
이거 윈스턴이랑, 윈스턴이랑 겐지랑, 저거,
아, 라 미친. 뒤에 위도우 있어요.
좀 먹어야 돼요, 우리.
네.
리퍼 잘랐어요?
네. 파라 저 죽, 일단 죽었.
아, 위도우와.
메가 터졌어요.
지금 파라 없어요.
겐지 뺐어요? 저 겐지 했어요. 위도우 미친 뭐 어디서 뭐 하는 거야?
저 이 층 쪽에 위도우도 봐주세요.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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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!
어, 이거 바, 비벼야 되는데?
아! 아 세상.
그래요.
와, 질게임했다고 칩시다.
아, <laughs> 그래요. 그럴 수 있죠.
우와. 어.
얘가 잘했군.